대통령으로부터 업무 지시를 받았습니다. 방송 3법에 대해서 방통위 안을 만들어 보라.
언제?
국무회의에서 있었던 발언들을 이 자리에서 밝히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이 대통령은 개인 정치에 왜곡해서 활용해서는 안 된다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다음 주 국무회의부터 현직 방통위원장은 국무회의에 배석하지 않습니다.
배제시킬 수 있는 건지 법적으로 그런 걸 여쭙습니다.
규정 제8조에 보면은 국무회의에는 대통령 국무회의 배석 관련 브리핑하겠습니다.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다음 주 국무회의부터 현직 방통위원장은 국무회의에 배석하지 않습니다. 최근 감사원은 현 방통위원장이 정치적으로 편향된 발언을 함으로써 공무원의 정치 운동을 금지하는 국가공무원법을 위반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위원장의 공무원으로서의 정치적 중립 의무 위반은 공직사회의 신뢰를 실추시킬 수 있는 우려가 있어 주의도 뒤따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통위원장은 국무회의에 참석해 개인의 정치적 입장을 지속적으로 표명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개인 소셜미디어에 자신의 정치적 견해를 게재해 공무원의 중립 의무 위반 행위를 거듭했습니다. 이에 오늘 오전 강훈식 대통령실 비서실장이 직접 대통령께 방통위원장의 국무회의 배석이 부적절하다는 의견을 전달했고, 이에 현 방통위원장이 더 이상 배석하지 않도록 결정했습니다. 국무회의는 국정을 논하는 막중한 책임이 있는 자리입니다. 비공개 회의에서 나온 발언이나 토의 내용을 대통령실 대변인의 공식 브리핑 외에 기사화하거나 왜곡해 정치에 활용하는 건 부적절한 공직기강 해이입니다. 해당 원칙은 다른 국무위원들과 국무회의 배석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됨을 알려드립니다. 이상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저 YTN 정인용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혹시 본인 의사랑 무관하게, 그러니까 국무회의를 참석을 배제를 시키면 본인 의사에 의해서 본인이 출석을 원해도 혹시 그걸 배제시킬 수 있는 건지 법적으로 그런 걸 여쭙습니다.
네. 대통령령이 정하고 있는 국무회의 규정 제8조에 보면은 국무회의에는 대통령 비서실장, 국가안보실장, 대통령 비서실 정책실장, 국무조정실장, 인사혁신처장, 법제처장, 식품의약품안전처장, 공정거래위원회 위원장, 금융위원회 위원장, 과학기술혁신본부장, 통상교섭본부장 및 서울특별시장이 배석한다. 다만 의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중요 직위에 있는 공무원을 배석하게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부분에는 관계 전문가를 참석하게 해서 의견을 들을 수 있는 것도 의장의 권한이고요. 방송통신위원회 같은 경우는 국무위원회 국무회의에 출석하여 발언할 수 있으나 국무총리에게 의안을 제출해 건의한 이후에 이 건의가 허락될 경우에 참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배석하지 않게 하는 건 국무회의를 주재하는 의장의 권한입니다. 네.
저 MBN 표선우인데요. 그럼 이 결정이 당사자인 이진숙 방통위원장에게는 전달이 되고 지금 브리핑을 하시는 건지, 본인이 만약에 전달을 받았다면 뭐라고 답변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그 과정도 보자면요. 방통위원장 같은 경우는 국무회의 보통 전날 출석하라라고 전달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달받지 않으면 원래는 참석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네, 그래서 국무회의에 참석하고 참석하지 않는다는 거는 국무조정실을 통해서 연락을 주게 돼 있습니다. 네, 좀 관행상으로 참석해 오셨던 것 같은데요. 관행상으로 참석자, 배석자로 되어 있었던 것 같고, 네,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보통 국무조정실에서 전달되고 있기 때문에요. 네, 그러니까 이 부분 저희가 또 지금 표선우 기자 질문하셨지만 국무조정실에서 전달 혹은 전전달 하기 전에 벌써 대통령실에서 입장을 전하는 거라 이 자체가 의사의 전달이고 배석하지 않아도 된다, 배석하지 말라는 전달이라고 봅니다.
네, 국민일보 이동환입니다. 강훈식 비서실장님이 대통령께 보고 드렸을 때 대통령님이 별다른 말씀이나 반응 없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건 비서실장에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반응까지는 제가 여쭤보지 않았습니다. 네. 다른 질문 또? 네.
아까 말씀 주신 TV조선 최재원입니다.
네.
아까 말씀 주신 대로라면 그럼 그동안에는 이진숙 위원장이 그러니까 개별 연락을 받지 않았는데도 통상적으로 참석을 해왔다는 것인지가 궁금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조금 전에 언론 보도 통해서 이 대통령이 방송 3법에 대해서 시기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일종의 이제 추진에 대해서 교통정리를 좀 한 것이다 이런 취지의 보도가 있었는데 이거 맞는지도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드리자면 국무총리가 이번에 처음 첫날 급하게 금요일 날 임명되고 토요일 날 저희 예산이 증액된 부분에 대해서 의결하기 위해서 오고, 그리고 나서 이제 횟수로는 두 번째지만 거의 첫 번째 제대로 된 국무회의였죠. 그러니까 새 총리 그리고 새 국무조정실에서 특별히 배석자를 바꾸지 않은 상황이었고, 배석자는 지난 정부의 관행대로 오셨던 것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원칙적인 대답을 계속 드리는데요. 대통령은 많은 국민에게 지지를 받고 어떤 정부가 들어서던 간에 그 권력의 향배와 관계가 없이 방송의 높은 질과 국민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방송법에 필요하다라는 의견이셨고, 그 내용과 혹은 시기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특별히 따로 전해들은 바는 없습니다. 네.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아시아경제 임철령입니다. 이진숙 위원장.